아, 오늘은 계란이 보이는데 계란 갖고 뭐 할 거예요?
예. 예. 구운 계란 장조림 해보려고요.
예. 아, 또 뭐 장조림도 계란은 어떻게 구워 갖고 하나요?
구운 계란. 예. 예, 그냥 삶아갖고 하는 것보다 구워갖고 하면은 훨씬 더 고소하고 맛있어요.
예. 계란이 지금 몇 개예요?
한 판이에요, 30개.
아, 30개.
예.
또 우리가 이렇게 30개를 샀으면은 싱싱한지 싱싱 안 한지 어떻게 구별할 수 있어요?
요즘은 요 날짜가 다 여기가 찍혀요. 이제 제조 날짜가 여기가 찍히거든요.
예, 예.
그러면 요 제조일로부터 한 시간, 한 달간은 여기다 돼요.
예.
한 달간.
아, 그러면 싱싱한 걸 구입하고자 그러면 날짜를 그거 확인하고 사면은 싱싱한 걸 구입할 수가 있다.
예, 예, 네, 날짜 보고 하면 돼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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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리고 이거를 씻어줄 거예요. 이거를 이제 혹시 묻어있는 이물질이나 세균 그런 거 있을까 싶어서 식초를 방울 떨쳐가지고 그걸로 씻을 거예요.
예. 예. 예, 예. 씻을 때 조심해야 되겠네요.
그러죠. 함부로 해버리면 깨지니까 하나씩 하나씩 조심스럽게 씻어요. 요즘은 거의 그럼 깨끗하게 나오대요. 그래도 요즘 하도 균들이 무서우니까. 이제 보관할 때는 씻어서 보관하면은 상해버리니까 안 돼요.
아,
근데 이제 이 사용할 때 씻어야죠. 이거 껍질이 단단해가지고 다 보호하고 있으니까 음식 할 때 하기 전에 세척해가지고 하면 돼요.
씻어서 보관하면 안 된다.
씻어서 보관하면은 이게 이것도 숨 쉰다고 그러대요. 이거 저기 상해면 돼요. 빨리 변질되면 돼요. 물은 조금만 부어야 돼요. 구운 계란 하니까. 예, 종이컵으로 하나 못 되게 8홉이나 되게 부으면 돼요.
아, 예.
계란을 넣어줘요. 이 안에다 찜기를 사용하신 분들도 계시거든요.
예.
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밥솥을 다 이제 쓰고 밥솥이 좀 오래돼 가지고 또 새로 구입을 하잖아요. 그러면 안에 저기 내솥 있잖아요.
예, 예. 예, 예.
내솥 이것을 버리지 말고 놔뒀다가 이렇게 할 때 쓰면 돼요. 똑같은 회사 제품은 다 맞더라고요.
아,
밥솥 내솥이.
아,
그러니까 그리고 쓰다 보면 내솥이 좀 오래 쓰면 또 새거 사고 이거 내솥이 또 남거든요. 여유분이. 그럼 그것 갖고 이렇게 사용하면 돼요.
예, 예.
저는 그러거든요.
아, 채 소스를 한다고 하면은 이제 찜기를 사용을 하고,
예, 이게 찜기를 사용하면 이게 얼마 안 들어가잖아요, 계란이.
그 산발이죠, 그것이.
예. 그걸 쓰면 얼마 안 들어가요.
아, 그거 안 넣으니까 뭐 30개 그냥 들어가 보네.
예, 30개 더 들어가요. 나는 막 구운 계란 해서 놔두고 간식으로 먹으니까 만씩이에요.
예.
30개 더 들어, 한 40, 40개 이상 들어가요. 그렇게 하면, 이렇게 하면. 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밥 하듯이 어떻게 하냐면 보통 백미를 하잖아요.
예, 예.
백미는 시간이 짧아요. 밥 되는 시간이.
예, 예.
그리고 또 그 백미 캐속도 그러고. 근데 이 잡곡밥을 눌러놓으면은 밥 하는 시간이 길어요. 이거는 시간이 길수록 색깔이 더 곱게 나오고 저 쫀득쫀득해요. 잡곡으로 맞춰놓고 이제 취사 버튼 누르면 돼요.
압력솥이 없을 때는 어떻게 했었어요?
압력솥도 이거 이제 있어도 이걸로 안 할 때는 일반 압력솥 있잖아요.
예, 예.
일반 압력솥에다는 이제 산발을 걸어요. 그리고 물을 붓고 산발이 걸고 그 우주선 있잖아요. 그걸 걸고 거기다가 올려가지고 이제 이렇게 돌아가기, 딸랑이가 돌아가기 시작하면은 약불로 해서 1시간을 놔둬요.
예.
그런데 그게 막 해놓으면 시끄러워요.
아,
막 집안이 그 1시간 더 그거 돌아간다 생각해 보세요.
음.
칙칙칙칙 돌아가면. 그렇게 해놓으면은 완전히 색깔도 곱고 쫀득쫀득 맛있는 계란이 돼요. 그러니까 그렇게 했었어요.
그러면 이제 얼마나 기다려야 돼요?
이제 이거 밥 다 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. 양이 이제 많으면 더 시간이 걸리고 양이 적으면 시간이 적게 걸리고 그래요.
예.
이것도
그러면 지금 이거 시간은 안 나와갖고 있네, 지금.
시간 이제 조금 다 저기 돼야 다 나와요. 시간 아직 안 나와요.
계란이 지금 이제
다 구워졌어요.
구운 계란이 이제 계란이 다 이제 구워졌다고.
예, 완성됐어. 완성됐어. 예.
그러면은 지금 전기밥솥에서
예, 예, 이렇게 구워졌어요. 이제 이거를 식혀야 까겠죠. 뜨거워서 지금 못 가니까 찬물에다가 샤워 식힐 거예요.
예, 예,
예, 뜨거우니까 좀 식어야 까겠죠.
예.
이게 장조림 하셔도 되고 안 필요하실 때는 이거 구워놓고 드시면은 오래 보관도 해도 안 변하고 좋아요. 구운 게 삶은 계란하고 또 틀려요. 구운 계란은.
아, 삶은 계란하고 틀리다.
예, 다이어트 할 때도 이렇게 해놓고 드시면 좋아요.
예,
지금 이 구운 계란 색깔이 약간 갈색이잖아요.
예, 예, 예.
근데 이제 시간을 많이 잡으면 잡을수록 이 색깔이 더 진해져요. 이렇게 옛날에 제가 전기밥솥을 하기 전에는 일반 압력솥에다 1시간 했다 했잖아요.
아, 예, 예.
그럴 때는 이 색깔이 더 진해요.
아, 그러면은 시간을 조금 더 잡으면은 이 간장에서 졸인 것 같이로 색깔이 찐 계란 색깔하고 틀리네요.
예, 예. 예, 색깔이. 그리고 더 쫀득거리고 그래요. 그러죠. 찐 계란은 하얗잖아요. 껍질도 이렇게 잘 벗겨져요. 구운 계란은. 삶은 계란은 잘 안 벗겨지기도 하고 달라붙기도 하고 그러거든요. 껍질에가. 근데 이거는 잘 벗겨져요. 맛은 어때요? 삶은 계란하고, 예, 구운 계란하고.
구운 계란하고 삶은 계란하고.
예, 맛 차이. 더 고소하잖아요.
<laughs> 음,
더 고소하고 이렇게 삶은 계란은 좀 싱거우면서 밋밋한데 이거는 좀 고소하면서 소금을 안 찍어도 그 맛이 나요.
음, 음.
한 번에 구운 계란 해서 먹으면 삶은 계란 싱겁다고 애들이 안 먹더라.
이거는 계란이 소금 안 찍어도 딱 그 어느 정도 그 시간이.
그러니까 구운 계란은 그런다니까요. 삶은 계란은 꼭 계란 싱거우니까 소금을 꼭 찍어 먹어야 되잖아요.
예, 예.
근데 이거는 안 찍어도 고소해갖고 맛있어요. 우리도 애들 할아버지가 아침에만 꼭 이 계란 2개를 아침 대용으로 주세요. 구운 계란을. 그리고 사과 반쪽하고.
음.
그래갖고 8kg를 뺐어요.
아, 다이어트도 된다.
예, 뱃살이 쏙 빠졌어요. 완전히 다 빠져. 이제 그 아침만 이제 그렇게 먹고 나중에 점심하고 저녁은 다 먹어요. 제 양 다.
이제 구운 계란을 지금 껍질을 다 깠죠.
예, 다 깠는데도 이렇게 조그만 껍질을 이런 게 붙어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헹궈줘야 돼요.
그럼, 예. 아, 헹궈줘야 한다.
그래야, 그래야 그 미세한 껍질 같은 거 혹시 있을지 모르니까. 그 또 먹을 때 씹히면 그렇잖아요.
예, 예.
기분이 뭐 돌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. 그러니까 깔끔하게 하기 위해서 한번 헹궈주면 돼요.
그런데 계란이 지금 구운 계란에 이렇게 보니까 그 막 기스 같은 거 있는데 그건 왜 그걸,
예. 이거 기스가 아니라 구워지면서 껍질이 이렇게 벌어졌어요. 가게 그 사이는 더 진하게 됐어요.
아,
이렇게. 이제 멀쩡했는데 구우면서 이렇게 막 어쩐 놈은 터지기도 하고 벌어지기도 하고 그래요. 구운 계란 장조림 하려면 간장 물을 만들어야 돼요.
예. 아, 간장.
이제 물을 종이컵으로 3개 붓고 이제 간장을 여기다가 부어줘야 돼요.
예.
짜면 안 돼요. 간장은 반 컵이요. 간장. 이제 여기다가 매실을 좀 넣어줄 거예요. 설탕을 저는 안 넣고 설탕 대신에 매실을 한 3스푼 내줘요.
예.
그래가지고 이제 이거를 끓여요.
그러면 그거 양념 다 해요?
예, 간장에가 그 담백한 맛이 있으니까 뭐 양념 또 별도로 할 필요 없어요.
예.
그렇게 해도 맛있어요.
그러면 뭐 들어가도 않네.
예. 네, 설탕 달게 드실 분들은 올리고당이나 설탕 좀 넣으세요. 이건 저는 달게 안 하니까 그냥 매실청만 좀 넣어서 해도 맛있어요. 이게 이제 좀 싱거우니까 이거 간을 보면 돼요. 간장을 3분의 2 넣었어요. 종이컵으로 3분의 2컵. 이제 그냥 삼삼하게 해갖고 먹고 싶으면 이 물을 삼삼하게 하면 돼요. 그리고 조금 이제 짭조름하게 하고 싶다 하면은 이 간장물을 좀 짭조름하게 하고.
그러면 지금, 예. 그거는 뭐예요?
버섯가루요.
버섯가루.
표고버섯 가루를 저는 이제 감칠맛 나게 한 스푼 넣어줄 거예요.
야, 버섯가루가 없다.
없으면 이제 감침이나 다시다 그런 거 좀 넣으셔도 될 거예요.
예. 아, 그런 거 넣어도 된다.
예. 또 육수가 있는 사람도 육수 그걸로 하셔도 되고.
예.
요즘은 다시팩이 다 나오니까 여기다 다시팩을 다시물을 끓여가지고 여기다 해갖고 해도 되고 그래요.
예. 예.
이제 이렇게 끓으면 계란을 넣어주면 돼요. 이제 국물을 얼큰하게 드시고 싶으면 여기다 청양고추도 넣어도 돼요. 근데 막 여기다가 버섯도 넣어보고 막 그러긴 하는데 그럼 깔끔하지가 않더라고요. 구운 계란 자체가 아까 드셔봤는데 고소하잖아요.
예.
그 고소한 맛 자체가 있기 때문에 이 짭조름한 맛만 좀 내주면 맛있어요.
예. 예.
그때요 막 이것저것 안 들어가도.
음.
야, 막 이건 저건 넣고 싶으신 분들은 넣으셔도 되는데 그냥 저는 이렇게 해도 깔끔하니 맛있더라고요. 고소하고. 이제 이렇게 팔팔 끓이면 불을 좀 줄여요.
이,
이거를 오래 두고 드시려면 이거 팍팍 끓여야 되니까 잘 끓여놔야 변질이 안 돼요.
아,
이 간장이 안에까지 색이 들어가게 끓이려면 엄청 오래. 그러면 이제 이거 딱딱해지고 안 맛있어요. 왜 그냐면 이제 이걸 어차피 드실 때는 이거를 칼로 4등분이나 2등분이나 해갖고 먹잖아요.
예, 예.
그러니까 거기 그렇게 하면서 간이 다 들어가요.
음,
그러니까 그 염려는 안 하셔도 돼요. 이게 통째로 먹는 사람 별로 없죠. 그냥 반찬으로 드실 때는 다 쪼개갖고 드시지.
음,
근데 이제 변질 안 되고 색깔 나라 하려고 조금 졸여주면 돼요. 이 국물을 밥도 비벼 드시고 하고 떠먹기도 하고 좋아하신 분들은 이제 그 육수를 빼가지고 그 물에다가 이제 삼삼하게 해갖고 해놓으면은 그것도 드시기 좋고 그래요.
예. 육수.
예, 예. 근데 이제 이 국물 별로 안 좋아하고 이 계란만 드실 분들은 많이 안 해.
그러면 육수 낼 때 또 뭘로 내나요?
육수 낼 때는 멸치나 이제 저기 버섯 그런 걸로 내죠. 어차피 멸치, 버섯 그런 거, 파 그런 거 넣어가지고 양파나 그런 거 넣어가지고 마늘 그런 거 넣어가지고 어차피 빼니까 처음에 너무 간장을 많이 해갖고 하면은 색깔은 금방 나지만 짜겠죠.
음,
졸이면 이거 졸여줘야 되니까 한참 끓여줘야 되니까. 옛날하고 틀려서 요즘은 장조림이라 해서 막 완전 짜게 해갖고 그렇게 드시고 그래 안 해요. 이걸 안 뭐 해주면은 안 저어주면 한 군데만 딱 있으면 거기가 붙더라고, 누르더라고요.
예.
달라붙더라고요, 바닥에가.
근데 색이 이뻐져 버리고만.
이뻐지죠, 당연히 간장 색이 그러니까. 근데 일반 압력솥에다가 그 구운 계란을 했을 때 1시간을 하면은 이 색깔이 나요.
예.
제가 이렇게 이렇게 나는 많이 <laughs> 해봤어요. 근데 그거 막 1시간 동안 놔두면 시끄러워서 그냥 계속 그게 돌아가니까 신경 쓰여갖고 못 하겠더라고요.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시간도 짧고 간편해요. 근데 밥통도 전기밥솥에다도 오래 뭐 하려면 한 번 더 누르면, 취사를 한 번 더 누르면 될 거예요.
다 완성이 됐는데 짜다.
짜면 물을 좀 부어야 돼요.
짜면은 물을 더 부어갖고 조금 이제 한 소끔만 끓이면 된다.
예, 조금 더, 예. 짜면 물을 더 부어가지고 한 소끔 끓이면 돼. 많이 졸아들어 보면 짜겠죠.
예.
예를 들어서 뭔 일을 하든지 아니면 간장이 더 들어갔든지 그러면 이거는 맞출 수 있으니까 상관없어요. 이제 이 정도로만 끓여도 돼요.
구운 계란 장조림이죠.
예, 예.
이 완성이 됐는데 리포터가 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. 맛있네요.
고소해요.
완전히.
구운 계란이라 고소해요.
예, 이것이 양념간장을 이렇게 또 이렇게 곁들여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엄청 맛있네. 이거.
맛있어요. 이렇게 그냥 삶은 계란으로 한 것보다는 이렇게 구운 계란이 훨씬 더 고소하고 맛있어요. 싱거운 맛이 없고 고소해요.
이거를 이제 일반 찐계란으로만 한 장조림을 먹어봤는데 이것도 구운 계란으로 하니까 더 맛이 깊은 맛이 더 있는 것 같네요. 박일만 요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, 직접 따라 하시면 가정의 건강이 솔솔 들어갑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정의 행복이 2배로 들어갑니다.
예, 여러분 이렇게 구운 계란 시간 그렇게 많이 가잖아요. 밥 한다 생각하시고 전기 밥솥에다 해가지고 이렇게 장조림도 해서 드시고 또 그냥 다이어트에도 좋다 하니까 다이어트도 하시려면 그냥 드시기도 하고 그래서 많이 해서 드셔보세요. 맛있어요.
그런데 뭐 들어가는 양념도 제가 봤을 때는 아무것도 없는 간장하고 그 시기 좀 물하고 매실청이 매실, 그거 그 맛으로 해서 이렇게 맛을 낸다는 것이 참말로 대단하시네요.
예, 예, 양념 별로 들어가지 않아요. 예, 네. 매실, 예, 물하고 매실에, 예, 그거 하고 버섯가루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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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양념 많이 안 들어가도, 번거롭게 안 들어가도 이렇게 맛을 다 맛이 나요.
예.
그 맛이.
오늘 또 수고하셨습니다.
예, 수고하셨어요.
다음에 또 봬요.
네.